시민의 제안이 현실이 되는 곳, 서울 시민의 제안 플랫폼 상상대로 서울. 천만 서울 시민의 상상대로, 희망이 오가는 상상대로. 이천이십삼 년 어떤 제안들이 있었을까요?
공중화장실 변기 덮개를 투명화시키면 어떨까요?
스쿨존 안전을 위해 신호등 모양을 바꾸면 어떨까요? 반포 무지개 분수에서 신청곡을 틀어주면 어떨까요?
임산부 대중교통 탑승 시 안내해주는 알람이나 센서 장치를 마련해주세요.
쓰레기 스포츠라고.
직업, 성별, 연령의 제한이 없는 다양한 시민들의 제안이 정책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서울시는 노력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민 제안 총 천백구십 건. 시민들은 교통, 환경, 문화 분야로의 제안이 가장 많았고 총 이십일만 칠천육백사십팔 건의 방문과 만 삼천삼백칠십구 회의 공감이 있었습니다. 누가 제안했을까요? 서울시는 노인, 아동, 장애인과 같이 디지털 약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다양한 창구를 열어가겠습니다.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아이디어를 서울시에 직접 제안할 수 있고 다른 시민의 아이디어에 공감과 의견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. 서울시가 묻습니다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선물 추첨 이벤트! 서울시에 진행되는 각종 행사와 이벤트도 확인할 수 있어요. 좋은 제안이라면 뭐든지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우수 제안자에게는 공식 시상까지! 서울시가 정책을 결정하기 전에 서울시가 묻습니다 코너를 통해 시민의 의견도 직접 듣습니다. 나의 제안이 정책이 되고 현실이 되는 곳. 상상대로 서울. 이 모든 정책이 시민의 제안으로부터 시행되었습니다. 더 많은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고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더 안전한 서울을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? 동행매력 특별시 서울을 위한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누구나 서울의 대표 시민 제안 플랫폼 상상대로 서울.